욕을 먹어야 된다는 각오를 하고 해야 돼요. 이거는 욕을 안 먹으려면 안 됩니다.
아, 이 대표님 자기. 아하.
무조건 욕을 먹어도 내가 잘하고 있다, 잘해야지, 그런 마음 가지.
정치인하고 좀 비슷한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무조건 또 안티가 있고.
그렇죠. 그 명분이 있어야 돼. 입주민을 위한 것, 또 내가 위한 게 아니고 입주민이 필요하고 입주민을 위한 것.
아. 혹시 그 멧돼지 나왔던 뉴스에 나왔던 그 아파트입니까, 여기가?
입주민들한테 그 얘기해요.
예.
건강은 젊을 때 관리하라고. 이게 아파트가 조금 더 싱싱할 때 도색을 해주면
명륜 힐스 1차입니다. 명륜 힐스 1차. 자, 오늘 여기 왜 왔냐면요, 제 지인 형님 중에 입대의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입대의 대표로 하시는 분 계신데, 명륜 힐스, 형님. <laughs> 형님 내려왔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데, 형님?
이게 엘리베이터가 총 3개야. 계단으로 가도 되고.
이 계단 타고 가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의외로 또 있어.
아, 왜요?
담배 피시는 분들
아, 금연 아파트 있네.
올라올 거야.
네. 힐스테이트 명륜 1차, 1차죠, 1차 여기가.
예.
지하 1층에 아파트가 돼 있고, 지하 1층, 2층까지, 3층까지 돼 있네.
이제 맨 밑에가 아까 거기가 이제 B3층으로 돼 있어요.
오. 상가들도 이렇게 쫙 꽉 찼네요.
예. 예.
오, 주상복합은 아니잖아요, 이게.
주상복합은 아닌데 이제 여기 예.
아파트인데, 와, 요즘,
이제 이것도 외부인 차단되게 이제 원패스하고 이제 월패스하고 다 달려 있어가지고 외부인은 못 들어옵니다.
이야, 와, 요즘 이 신축들이 이제 트렌드인데, 원패스 시스템 다 들어가 있네요.
예.
와.
원래 이게 2차가 없었으면 케이블카 view지. 여기도 여기.
근데 이 차가 있잖아, 지금. 그래서.
그렇지.
<laughs> 사실 명륜 1차는 지나가면서 <laughs> 봤지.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안에 들어와 보고 뭐 다른 타 영상에서 태박의 영상에도 나온 적도 사실 없고 해가지고 몰랐는데 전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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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다 숲입니다. 숲.
아, 숲이네.
숲이고 이쪽에 이제 도서관이 들어올 계획이에요.
도서관요?
예, 숲속 도서관이라 그래서 사적공원 개발을 하면서 이제 이제 동간 간섭이 없으니까 좀 개방감이 있고.
오. 아이파크 1차가 사실 각광받는 단지였잖아요.
예.
이 라인에서는 저 단지가 명륜자이 말고는 사실은 제가 이제 그 기존 대장을 잡고 있었는데, 그 이후에 사실 생긴 아파트들 별로 주목받지를 못했는데, 명륜 아이파크 2차가 생기면서 그 사이에 있는 명륜 힐스는 별로 주목받지 못했어요, 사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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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틈새 시장을 노리는 거죠.
<laughs> 동간 간섭도 전혀 없고 고층은 뻥view 빵 뚫려있는 개방감이 좋은 라인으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예.
이건 지상 1층이 이렇게 차가 안 다니는 공원화로 되어 있는 신축입니다. 명륜 1차도요.
이제 예.
평탄화 작업을 해놨네요.
평탄화는 다 돼 있고, 요쪽에 뒤쪽은 이제 출입구 입주민 전용 이제 들어오는 구간인데, 저기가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데고,
아, 여기가 커뮤니티 스테이션이야.
예.
아, 생지터.
2층이 스테이션입니다.
이거 뭐죠?
키즈 스테이션인 거예요.
여기까지 차가 이제 올라오는 겁니까?
이제 차가 여기서 회차를 하고 이제 나가는
명륜 힐스테이트 1차 우리 입대의 대표님 공적들이 많다고 제가 들었는데 오늘 하나하나 좀 풀어주시죠.
거예요. 예. 메리트가 산책로가 있어요. 여기 뒤에 마한산으로 가는 여기는
잠깐만. <laughs> 혹시 그 멧돼지 나왔던 뉴스에 나왔던 그 아파트입니까 여기?
아니, 우리 한번 들어왔다 나갔어요.
<laughs> 아, 진짜?
예전에 주차장에. 근데 여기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아파트 아니에요 여기?
거기서 산으로 들어온 게 아니고 이제 명륜동 길에서 들어왔는데 입주민 카드가 있어야지 출입이 가능하거든요.
오. 응. 우와.
뚝캐로 많이 오세요, 입주민분들.
<laughs> 아, 진짜요?
예, 저도 몇 번 해봤는데 마중 나왔네요, 이제 고양이가.
야, 이거 지금 바로 뒤에 이게 산책로, 등산로 같은 숲길이 있어가지고 여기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까?
여기로도 길이 있고 여기로도 길이 있고.
아, 이쪽으로도 가고, 아, 여기는 좀 가파르네.
우리 어린이집 그 꼬맹이 친구들도 여기를 이용해 가지고 산에 산책도 하고 그래요.
예. 와, 완전 품고 있네요, 그냥.
큰 산은 아닌데 그래도 여기 이런 숲이 있는 게 제일 메리트인 것 같아요, 우리 아파트에서.
와. 예. 이거 뭐 웬만한 석가산, 조경 이런 게 필요 없네.
이쪽
산이 들어가 있네. 이쪽에서 지금 보니까 이 저층뷰에서 바로 산이네, 그냥. 제주도 신라호텔 가보면은 호텔 전용 비치가 있잖아요.
예, 조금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네, 보니까. 이야.
그 월담을 몇 번 하시다가 CCTV 걸려가지고 막 붙이고 그랬어요. 못 들어오게.
아, 진짜요?
예, 또 옷 붙여가지고 쓰레기를 버리고 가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때문에 외부인들을 좀 차단을 했죠.
그렇죠. 그런 문제들이 있죠.
직선으로 보이는 저 구간이 이제 숲속 도서관이 들어오는 위치거든요.
네. 아, 저게 숲속 도서관.
예, 예, 그렇죠.
이 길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겁니까?
예, 산책로로 돼 있어요.
아파트 전반적인 관리에 대한 업무가 어떻게 사실 진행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예, 예,
이런 장미 하나도 어떻게 추진 단계를 다 거쳐서 진행하는 거 아닙니까?
예, 다 확인을 해보고 어느 게 좋다, 어디 아파트에 잘 해놨다, 그런 걸 벤치마킹을 해가지고 주로 하는 거지. 뭐 회장이 시킨다고 막 돌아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하.
이게 또 입주민들 의견을 또 반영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야. 타 단지들은, 다른 일부 단지들은 또 관리가 안 되는 단지도 많거든요.
예, 예,
그런데 비해서 지금 거의 뭐 신축 입주한 단지 비슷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네요.
예,
분양권 시절 때부터 예비 입주자 때부터도 그 대표지 않으셨습니까?
예, 예, 됐죠.
그때부터 예비 입주자 대표 때부터 인기 얻어가지고
인기 쭉 젖어 있습니다, 지금.
<laughs> 준공 나고 나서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도 그 인기에 힘입어서 대표까지 되시고 또 연임까지 하시고, 야, 거의 뭐 아파트를 위해서 그냥 혼을 갈아 넣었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예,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정도는 아니고요.
<laughs>
여기는 이제 절 구간이라서 이제 사유지고요.
이야.
여기서 산책로로 해서 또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제 그 개발 때문에 문화재 그 샘플 조사하고 지금 개발 때문에 위험하니까 못 들어가게 한 것 같아요.
네. 어차피 또 개방되고 뚫리고 도서관이 이제 여기에 도서관이 들어오면 좋은 산세를 즐길 수 있는, 와, 명륜 힐스 1차.
예, 예,
구독자 여러분, 이런 숲을 끼고 있다는 자체가 이미, 야, 몰랐습니다. 이게 좀 소개됐고 나면 반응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493세대.
아, 500세대 조금 못 미치는데 그래도 뭐 소단지라고는 표현할 수는 없고요.
예. 예.
한 중급 단지 정도 되는데 어차피 그 아파트들이 2차랑 그 옆에 아파트들하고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 대단지 효과를 누리고 같은 또 인프라를 누리는 단지이기 때문에 뭐 세대수는 그리 중요하지 않는 거라 보고요.
예. 파이팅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laughs>
아파트 돈으로 한 게 아니고 시공사에서 해준 거거든요.
네.
이게 뭐 무조건 해달라고 해주는 시공사가 없지 않습니까, 이게.
아, 그거는 이 투쟁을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뭐 퍼포먼스라도 좀 몇 번 해서.
예. 아니, 일반적으로 우리 아파트 도색이라는 것은 한 7, 8년 차 좀 됐을 때 그야말로 도색이 좀 벗겨질라 할 때 그때 하는데, 사실 또 새거 도색인데 그 새 도색도 없애고 새로 하는 거 조금 너무 또 낭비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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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그 입주민들한테 그 얘기 해요.
예.
건강은 젊을 때 관리하라고. 이게 아파트가 조금 더 싱싱할 때 도색을 해주면 도색이 더 오래 가거든요.
<laughs> 아, 노화됐을 때 새로 이렇게 다시 하는 것보다.
근데 이거, 예. 아플 때 병원 가면 치료비도 많이 들고 치료 기간도 기는데 건강할 때 건강을 조금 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진행했다.
어허.
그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실 이렇게 도색하면 10년 이상은 뭐 도색 안 해도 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오호. 와, 도색 지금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명륜힐스 2차랑 <laughs> 여기랑 같은 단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예, 예. 저희가 22년도에 입주를 하고 저희가 그 뒤에 도색을 하다 보니까 뭐 비슷하게 따라 한다고 막 하는데 뭐 따라 해, 뭐 어차피 같은 브랜드고.
네. 같은 힐스테이트라고 해도 같이 보여요.
예, 예,
사실 모르는 사람이 보면. 뭐 사실 애로사항 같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왜냐하면 뭘 하나를 추진하려고 해도 분명히 반대하는 또 사람도 있고, 요즘에 야간 경관 조명 유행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하는데 관리비가 많이 나온다, 나랑 상관없다, 1층 사람들은 또 엘리베이터 요금을 왜 나한테 부과를 하느냐부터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대표적인 또 논쟁들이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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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아파트가 이제 경관 조명이 이제 아파트 단지 안에 중간에 이제 나중에 이제 짓는 데는 부산시에서 그거를 설치를 못하게 이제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이제
그게 이제 조명 허가가 조금 강화되면서.
예, 빛공해 때문에.
맞아요. 예.
그래서 입주민들이 계속 그거를 좀 바랬는데 그거를 작년에 저희가 설치를 했습니다.
오.
그거를 이제 입주민 설문조사를 또 통해 가지고 추진을 했고 또 구청 허가까지 다 받아가지고 작년 연말에 다 설치가 다 끝났어요.
네. 네네네.
요 정도로 제가 없었습니다.
아, 근데 원래는 없었습니까, 그게? 아, 그럼, 와, 그것도 또 이끌어내셨네, 또.
예. 아, 입주민이 같이 한 거지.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아파트는 당연하죠. 요즘에는 자기 아파트를 더 홍보하기 위해서 또 뽐내고 돈을 들여서라도 관리비가 조금 더 나오더라도 장기수선 충당금이 좀 더 나오더라도 아파트를 관리하고 유지 보수하면서 더 살기 좋은 아파트, 이쁜 아파트를 만드는 것이 좀 트렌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때 하면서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의례적으로 구청에서 고발을 당해가지고 조사도 받고, 그게 고발 당한 이제 요지가 아파트에 이제 공공보행로가 있는지를 몰랐는데 이제 공공보행로라 그래가지고,
아하. 아. 공공보행로를 이제 사유앞지로 좀 썼다는 거네요.
예, 그게 분양할 때는 그런 문구가 없었는데, 예, 고발도 당하고 뭐 욕도 많이 먹고,
네. 아, 진짜요? 오호. 참 그 입주자 대표라는 것이 봉사정신, 속된 말로 잘해야 또 본전인 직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을 또 수행함에 있어 가지고 사명감 이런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사명감은 별로 없어 보이는군요.
있어야지. 이게 임계 사명감 내 집 내가 챙기려고 이제 한 거지.
<laughs>
요 문제가 됐던 게 여기가 이제 공공보행로거든요. 이 산책로 가는 거.
요 길이.
여기 또 산책로가 또 있습니다.
아, 우와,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뒤에.
와, 이게 뭐야?
여기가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위에는 이제 세대 부분이고,
야, 아니 저는 사실 이제 투자자다 보니까 딱 이런 것만 보여요. 저 거의 뭐 필로티가 <laughs> 지금 여기가 1층인지 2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아파트.
저희가 좀 장점이 이제 필로티가 1층, 예, 1층은 다 필로티입니다.
예, 상당해요.
세대가 없어요.
완전히, 아, 1층이 밖에 공개되는 세대가 없네요.
예, 세대가 없습니다. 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다 전체 다가,
와, 대박. 아, 저기도 있네. 명륜 힐스는 모든 1층이 필로티다.
예, 힐스 2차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어요.
이야, 우와, 진짜입니까?
저희도 설계를 그렇게 했습니다.
숲이 바로 있어가지고, 와, 이 호수는 상당히 지금 탐이 납니다, 진짜도.
예, 새소리도 나고 뭐 햇빛도 뭐 정확하게 다 들어가고, 예,
야, 이 도심 속에서 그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뭐 조금 머리 식히고 싶다, 이리로 쭉 나와가지고 바로 산책로로 올라갔다가 신선한 공기 맞고 있습니까?
예, 벤치에서 또 커피 한잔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이 벤치.
예. 우리가 이제 독서실이 또 자랑이 1년 365일 24시간 풀타임이기 때문에 어머니들 부모님 입장에서는 제일 좋아요.
예. 우와. 아, 독서실 또 자랑이네.
애들도 작업 잘 되고 있더라고요. 예, 예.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지금 또 추진을 하고 있는 게 여기 이제 보도에 조금 가로등이 있지만 조금 어두워서 이쪽 라인에 이제 조명을 좀 설치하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파트 입대위의 모든 우리 아파트 대표님들이 당연히 수고하시고 엄청나게 노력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야, 이렇게 아파트를 내가 먼저 나서서 예비 입대위 때부터 지금까지 연임하시면서 5년간 이렇게 아파트를 아직도 개선을 추구하고 있는, 아, 이 대표님 국공립 어린이집이네요.
이게 우리가, 예, 이게 입주하자마자 바로 개소를 했어요.
오, 살기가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경로당 이쪽이
경로당하고,
어린이집 친구들이 아까 그 산책로에 한 번씩 이렇게 가더라고요.
네, 바로 자연유치원이네. 요즘 유행한 자연유치원.
그렇죠. 숲이 들어가니까 애들 환경이 이제 좋은 거죠.
<laughs>
아무래도 교육에도 좋고.
이거 좀 입주민이 누군가가 지금 기부하신 거네요, 보니까. 이게 붙어 있는 거네.
붙여놓은 거. 예.
이게 누가 갖다 놓은 게 아니네.
이게 시공 조형물이에요, 조형물.
<laughs> 이게, 아. <laughs> 잠깐만요.
예.
<laughs> 아파트에 흔히 나오는 그 조형물이 이렇게 지금 해놨네, 지금.
예. 얘들이 이제 여기 심심하니까 이제 미관상 해놓은 것 같아요, 시공사에.
예.
아기자기한 다리도 있고, 아, 여기서 이렇게 연못이 이렇게 쭉 이어져 가지고 이쪽으로 쭉 이어져 있네요.
예, 흘러갑니다. 예.
여름 되면은 이제 물이 차가지고 아이들이 또 발도 조금 담그기도 하고.
계속. 예. 담그어도 상관없어요. 이게 지하수기 때문에 먹는 지하수 정도 되거든요.
아, 이 수질 문제가 있는데 이게 지하수네요.
그래도 검사를 합니다, 저희. 아까 보셨던 그 산에서, 마한산에서 나오는 지하수를 이제 아파트 개발하면서 이제 버려지는 지하수를 저희가 이제 살린 거죠.
예. 네네네. 허허.
사실 뭐 박수 받아야 되는데 이거 뭐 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 오늘 자랑하게 되네.
먹어도 되는 건.
먹여도 되는데 먹으면 아프겠죠.
<laughs>
근데 분수대는 1년 365일 얼음이 얼지 않는 이상 계속 돌립니다. 입주민들이 또 이런 힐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있기 때문에 뺐습니다.
오. 오늘은 왜 안 돌리고 있습니까? 아, 이게.
<laughs> 빼가지고 말려가지고 이끼를 죽여야지. 이제 진행하는 거죠.
아, 잠깐만, 지금 장애인 주차 금지 지역에 지금 바닥 도장 공사에 돼 있는데 지금 주차구역을 어떻게 한다고요?
예. 여기 이제 장애인 주차 구간을 이제 면수를 좀 줄이고 일반 차량을 이제 주차하는 구간으로 저희가 구청 허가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지금 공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게 구청 허가를 받아서 면수를 줄일 수도 있는 거였습니까?
예, 아마 또 동래구에서 최초로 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아주 난간 있고 우리 입주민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 진짜입니까? <laughs> 와, 최근에 지금 진행돼 추진돼 가지고 지금 도장 직전에 지금 상황이네요.
예, 예, 작업이 지금 진행이 됐다.
와.
아마 이번 주 되면 아마 완료가 될 것 같아요.